원 경제티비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딜쉐이커 풀은 유니스왑 익스체인지를 사용하여 원을 유에스디티로 변환합니다. 유니스왑 탈중앙화 거래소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딜쉐이커 시스템 및 이를 위해 구현된 풀은 원을 유에스디티로 변환하고 있습니다. 우리 원은 이더리움 이알씨 이십에 탄생한 OES 토큰입니다. 이더리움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폴리곤 public 블록체인으로 이동했습니다. 원에코시스템 회사에서 깊이 연구하여 옵션으로 현재 public 블록체인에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원을 유에스디티로 교환하는 상품인 코인마켓캡에 진입했습니다. 코인마켓캡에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흥미로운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유니스왑 exchange 덕분입니다. 유니스왑은 DeFi 기술을 사용하는 분산형 거래소입니다. 분산형 금융, 이것이 새로운 프로토콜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프로젝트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는 새로운 도구, 유동성 문제가 없는 딜쉐이커 풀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정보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육 개월 동안 진행되는 일 단계에서 승인된 업체만 원을 오에스디티로 교환할 기회가 있습니다. 딜쉐이커의 글로벌 총괄 관리자가 승인한 판매자만 해당합니다. 향후에는 모든 업체들이 이 단계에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원을 보유한 딜쉐이커에서는 원을 유에스디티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상인과 아이엠에이 모두가 딜쉐이커 풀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유니스왑 거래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을 사용하여 코인마켓캡에서 현재 딜쉐이커 글로벌 관리자가 승인한 판매자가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유니스왑에서는 유동성 풀이라고 부릅니다. 달러 가치로 평가되는 안정적인 암호화폐인 유에스디티가 시장 가치로 원과 교환이 되는 것입니다. 유니스왑이 하는 일은 판매자가 커뮤니티에서 받은 모든 원을 변환하는 것입니다. 유에스디티로 전환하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내부 스왑을 수행하여 유로로 변환합니다. 이는 판매자가 디지털 지갑으로 유로를 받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유로가 원에코시스템에 있으면 유로는 트론 네트워크의 외부 비트코인 또는 유에스디티 지갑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이는 판매자가 원을 유로화로 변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중요한 것은 스위프트 시스템을 사용하는 은행과 원 생태계입니다. 이렇게 교환을 통해 변환된 유로는 시스템에 직접 전달되는 유니스왑은 자동으로 판매자에게 유로가 있고 구매에 필요한 금액이 도달한 경우 이체를 하면 해당 국가의 은행 계좌로 입금이 됩니다. 이렇게 진행될 것이고 조금씩 구현될 과정 중입니다. 현재로서는 은행 계좌로 출금하고 싶지 않고 유에스디티를 통해 출금하는 방법을 알고 계시다면 외부 지갑으로 보내고 해당 유에스디티를 법정화폐로 시장에 판매합니다. 이런 식으로 원 프로젝트는 확장성을 가지고 진행되어질 것입니다. 상인은 원을 최소 오십 퍼센트를 수요하는 업체만 딜쉐이커 풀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디티로 원을 보유하면 시스템 내에서 유에스디티를 유로로 변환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유에스디티는 일 달러 가치의 암호화폐입니다. 유니스왑 시스템 내에서 자동으로 유에스디티로 교환됩니다. 교환이 이루어진 후 유로화로 변환된 시스템에 들어가고 이런 방식으로 유니스왑 거래소에 들어갑니다. 원을 상인을 위한 유동화폐로 전환하는 임무를 완수하였습니다. 결국 우리 모두는 이 전환 풀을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아이엠에이는 마지막이 될 것입니다. 코인마켓캡에서 원의 가격은 사십오 점 이구 달러입니다. 이것은 진실한 팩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성공하기 때문에 우리는 성공할 수 있습니다. 원 경제티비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